종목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후보님이 제자가 한 100여 명 된다고 그러셨죠?
예.
그러면 이제 교신저자, 일저자, 우리가 언론 보도에서 지금 그 의혹을 갖고 있는 이렇게 바뀐 부분에 대한 제자들의 뭐 항의나 불만 이런 것들이 알려진 게 있습니까?
네. 호소문으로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지한 건 아는데 그 지지한 거와 달리 내가 굉장히 억울하다, 내 거를 가로챘다 이런 항의성의 입장을 낸 제자가 있냐고요?
네. 네. 지금 저한테는 거의 울다시피 제자들이 하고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항의성, 불만을 갖고 있는 제자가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네.
있기는?
많이 있습니다.
아니, 제 말씀은
아, 불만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아니요, 제 말씀은 일저자에서 교신저자로 바뀌었다는 언론 의혹에 대해서
제가 착각했습니다. 아, 그런 뜻이 아니고, 그런 거, 아니, 그때 당시 합의에 의해서 됐기 때문에,
아니요. 그러니까 100여 명의 제자 중에서 하여튼 거기에 대한 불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불만을 갖고 있는 제자는 단 한 명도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저한테 그런 불만을 얘기한 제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언론에 공개된 것도 없고요.
네.
그런데 이런 사실들을 왜 그 여러 가지 매체에서 그렇게 지금 막 보도가 됐는데 왜 오늘에서야 이것을 이렇게 육성으로 해명이면 해명, 소명을 합니까? 저는 좀 이 청문회 준비 과정이 좀 잘못됐다고 보여져요. 이렇게 뭐 정말 막 많은 언론과 이렇게 보도를 통해서 국민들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커지면 그때그때 좀 조금 더 적극성을 갖고 좀 해명을 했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여론이 악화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어서 말씀을 드렸고.